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현재 지금 광주에서 지내고 있는 20살 양승혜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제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 감사드리고 또 조금은 떨리는 마음이 듭니다. 처음에 이 자리에 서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을 때는 사실 망설였습니다. 내 이야기가 과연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까? 입양이란 주제로 내 이야기를 해도 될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용기를 내어 나오게 된 이유는 제가 겪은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따뜻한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저는 한 가정으로 공개 입양이 된 입양아입니다. 지금은 광주에 있는 호남신학대학교를 다니며 대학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릴 때 저는 입양이란 단어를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주변 사람에게 나 입양됐어 하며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그때 저는 그 사실이 특별하다고 생각했고 어쩌면 조금은 자랑스럽게 여겨졌습니다. 친구들이 입양이 뭐야? 라고 물으면 지금 엄마 아빠는 나를 낳은 부모님이 아니고 키워주시는 부모님이야 라고 당당하게 말하곤 했습니다. 그땐 정말 아무렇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나는 조금 특별한 아이야 라는 생각에 기분이 좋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상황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중학교에 들어가고 친구들의 시선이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입양이란 게 뭐야? 그거 좀 이상하지 않아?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점점 입을 닫게 되었습니다. 이 입양이란 사실을 나만 알고 있어야 하는 비밀인 건지, 혹시 내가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건지 라는 생각들이 마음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특히 어버이날이 되면 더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친구들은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편지를 쓰지만 저는 그 문장을 쓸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대신 이렇게 썼습니다. 사랑으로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문장을 쓰면서 마음 한켠이 따뜻하면서도 이상하게 복잡했습니다. 나는 그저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은데 왜 나는 이런 말을 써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또 제가 사춘기가 찾아오면서 그 혼란은 더 심해졌던 것 같습니다. 왜 나는 진짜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살아야 하는 거지? 혹시 나는 다르게 사랑을 받고 있는 걸까? 사실 물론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한테 있던 그 어린 마음은 작은 의심에도 쉽게 흔들렸습니다. 그 시절 저는 부모님께 마음의 문을 닫았고 괜히 화를 내며 반항하기도 했습니다.
이제와 돌이켜보면 그때의 저는 부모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저에게 그 시절로 다시 가고 싶어? 라고 묻는다면 저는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말할 겁니다. 그때의 저는 부모님의 사랑을 의심했고 부모님께 상처를 많이나도 주었던 아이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랑 속에 자라왔는지요. 시간이 지나고 나니 비로소 보였습니다. 부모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그 어떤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깊고 따뜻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저는 남부러울 것 없이 지원도 많이 받고 이쁨도 사랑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의 부모님 덕분에 알게 된 소중한 인연들, 그리고 저를 입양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정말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제가 세상을 전부 살아온 것도 아니고 다 살아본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입양으로 인해 고민을 하고 있거나 그것이 부끄럽다고 느껴지는 친구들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이 당신을 선택했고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아껴주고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들의 사랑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엄청난 노력과 헌신이 밑바탕이 된 세상에서 가장 진심 어린 사랑이라는 걸요. 입양은 우리가 부족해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기에 가능한 일, 우리는 그런 아이이기에 그 이야기에서 사랑이 시작될 수 있었다는 걸요. 우리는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선택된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랑의 결정이라는 걸요. 저는 이제 입양을 숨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저는 입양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라고요. 부모님은 제게 사랑이 어떤 모양인지 어떤 힘을 가지는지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이제 누군가에게 그 따뜻함을 전해주고 싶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입양은 다른 시작을 가진 이야기일 뿐 결국에는 사랑으로 이어지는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어떠셨을지 모르겠지만 그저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와 위로와 사랑의 힘을 가득 불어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가 누군가의 선택된 사랑 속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